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Namparang-gil 도보여행 이. 도보여행을 하면서 아주 작은 일에도 크게 감동하며 즐거워하는 것이 행복이 아닐까 싶다. 좋은 것일수록 빨리 사라지고 아까운 것일수록 빨리 없어지는 듯하다. 오늘도 감사하며 길 따라 나선다. Namparang-gil 삼십이, 삼십삼 코스로 향한다. 남해바다 한려해상 국립공원 작은 섬들이 절경을 조망하는 고성 문수암에 왔다. 문수암은 무이산에 자리한 쌍계사 말사이다. 계단을 올라 청담대사 사리탑과 멋진 소나무가 있는 곳으로 올라가니 앞에 펼쳐진 전망의 아름다움에 감탄이 절로 나온다. 건너편에 보현암과 약사전의 금동약사 여래 대불이 보인다. 극락정토를 건너갈 때 타고 간다는 상상의 배인 반야용선에 올라타고서 중생들이 머무는 사바세계를 굽어보는 듯한 금빛 약사 여래불이 빛나고 있다. 법당 뒤쪽 바위절벽 가운데 문수보살상이 새겨져 있다. 천불전으로 내려가 수채화 같은 풍광을 내려다 본다. 문수암을 나와 수태산에 자리한 보현사 약사전으로 향한다. 해동제일 약사 도량이라 쓰여진 일주문을 지난다. 법당 안으로 들어가 금동약사 여래 대불이 있는 삼 층으로 올라간다. 중생의 질병을 씻어주는 약사 신앙의 대상이 되는 부처 약사 여래불을 가까이서 바라본다. 문수암과 보현암이 눈에 들어오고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둘러싸고 있는 약사 여래불의 눈빛이 자비롭다. 산문을 나서며 산길로 접어든다. 수태산과 무이산을 가로지르며 걷는다. 아름다운 자란만과 자란도가 보이는 쉼터에서 풍경을 감상하며 잠시 쉬어간다. 조금은 험한 산길을 내려가니 길 끝에 청량한 대나무 숲이 있다. 전주최씨 집성촌이고 국가등록문화재인 학동마을 옛 담장이 보이는 입구로 들어선다.
층층이 쌓인 돌담과 옅은 분홍빛이 칠해진 길을 걸어간다. 봄에는 동백꽃과 매화, 여름에는 담장에 능소화가 피어난다고 한다. 마을길에 긴 돌담이 이어지고 소나무가 멋진 채필관 고택도 지나간다. 돌담의 정취가 주변의 대숲과도 잘 어울린다. 임포항 근처에서 일 박을 하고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코스를 향해 발길을 내딛는다. 임포항을 끼고 태양이 바다로 비추는 모습이 아름다운 길을 지나 솔섬으로 올라간다. 솔섬 데크길을 걷다 보니 연분홍 진달래꽃이 피어있다. 옹기종기 내려다 보이는 작은 섬들이 보이는 풍광이 예쁘다. 바닷길 따라 걷기도 하고 소로를 지나기도 한다. 자란도가 보이는 정자에서 잠시 쉬어간다. 차도를 걸어 자란만 언덕 아름다운 포구 동화마을 입구에 왔다. 알록달록 예쁜 해안길 따라 걷는다. 사량도 도선장이 보이는 곳을 지나 산 너머 원자력 발전소의 하얀 연기가 올라가는 것을 바라보며 맥전포구로 들어선다. 공룡 발자국 따라 걷는 길을 따라가니 상족암 군립공원 안내도가 있다. 바다 전체가 아름다운 공원이다. 작은 섬 바위에 앉아 상족암 군립공원 풍광을 바라보며 차를 마신다. 시원한 풍경을 즐기며 빛과 희망을 느낀다. 경치 좋은 데크길을 지나 병풍바위 전망대의 아름다운 풍경도 눈에 담아본다. 공룡 유적지로 손꼽히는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상족암으로 향한다. 데크길 밑으로 바다 물 위에 공룡 발자국이라는 표지판이 있다. 바다와 어우러진 기암절벽 경관이 수려함의 극치인 상족암에 왔다. 멋진 풍광을 바라보며 그네도 타고 바다를 바라보며 나에게 다가온 지금 이 순간을 최고로 기쁘게, 최고로 감사하게 맞이한다. 세계의 해식동굴 중 하나는 폐쇄되고 하나는 물이 차서 들어가지 못하고 작은 동굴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예쁜 영상을 남겨본다. 산꼭대기에 있는 공룡 박물관을 둘러보고 덕명마을 쪽으로 산길을 내려간다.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있는 길을 지나 삼천포를 향해 걷고 있다. 삼천포항 바닷가를 걷는다. 수산물 시장을 지나 선착장까지 코끼리 길을 지난다. 노을이 지는 아름다운 삼천포항을 바라본다. 풍차 언덕이 보이고 노을 너머 삼천포와 창선도를 이어주는 창선 삼천포 대교의 풍경이 동화 속처럼 아름답다. 배들이 정박하고 있는 삼천포항에서 많은 추억을 남긴 도보여행을 마무리하기로 한다. 삼천포항의 풍차 언덕과 다리의 풍경이 예쁜 야경을 바라보며 차를 마신다. 힘들었지만 모든 순간들이 행복했던 시간이었다. 시인 정호승님의 시 바닥에 대하여를 낭송해 봅니다. 바닥을 딛고 굳세게 일어선 사람들도 말한다. 더 이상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다고. 발이 닿지 않아도 그냥 바닥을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봄이 예쁘다고 느끼는 순간 꽃은 덧없이 진다. 청춘은 짧고 세월도 잡지 못한다. 이렇게 우리 인생은 우리가 가지려는 순간 사라져 버리고 아쉬움으로 가득 찬다. 우리에게 찾아온 이 빛나는 봄날도 우리가 사는 인생도 결코 길지 않다. 처음으로 시작한 긴 도보여행을 최고로 기쁜 순간으로 맞이하여 가슴 벅차게 감사하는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